안녕 얘들아. 선생님은 뿌리깊은 독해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을 하고 있는 김승현 선생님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물론 이제 기존에 선생님하고 먼저 수업을 같이 듣던 학생들은 선생님 왜 갑자기 우리가 수업 전에 영상을 좀 보고 와야 되나요? 라고 의문을 가지는 친구도 있을 텐데 앞으로 우리 5학년 수업 때는 꼭 이렇게 영상을 집에서 시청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주에 읽어야 될 책을 읽고 숙제를 해오는 게
여러분들의 미션이 되겠습니다.
우리가 5학년 때부터는 얘들아 함께 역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. 정확히는 역사와 관련된 책을 읽고 그리고 글을 쓰는 연습을 선생님과 함께 해볼 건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런 역사적인 책을 읽을 때 있잖아. 이 책의 배경은 언제인지 또 이 책의 주인공은 정말 실존했던 인물인지 만약 그렇다면 실제로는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 인물인지 등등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야 우리가 읽는 이 책이 훨씬 더 이해가 더 잘 되거든요. 근데 혼자 이런 걸 하라고 하면 너무너무 어렵잖아. 그러니 선생님이 아주 간략하게 매주 영상을 업로드하고 여러분들이 읽어야 되는 이 책이 어떤 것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지 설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. 그러니 잊지 말고 꼭 영상을 보고 그 다음 책을 읽고 숙제를 해오는 걸로 합시다. 자, 오늘은 여러분 첫 시간이라서요. 제가 어떤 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무래도 첫 시간은 이게 빠질 수 없죠. 바로 역사란 무엇인가입니다. 우리가 거의 반학기가 되는 시간 동안 역사에 대해서 배울 건데 역사가 뭔지 모르면 안 되잖아요. 자, 그래서 역사가 뭔지 또 뭘 배우게 될 건지 먼저 얘기를 해볼 건데 여러분들은 역사가 뭐라고 좀 생각하세요? 선생님이 들었던 가장 충격적인 거는 재미없는 거예요. 쓸데없는 거예요. 아니, 옛날 얘기를 왜 배워야 돼요? 그런 얘기들. 너무 충격이었어. 물론 우리 친구들은 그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러면 얘들아, 이 역사가 뭘까? 속으로 한번 생각을 좀 해볼래?
그렇지, 그렇지. 오, 나 들은 것 같아. 누군가 옛날 이야기예요 라고 말해준 거 들은 것 같아. <laughs> 자, 얘들아, 역사라는 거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아주 쉬워. 옛날 이야기야, 그냥. 그런데 얘들아, 옛날 이야기는 범위가 너무 넓잖아요. 막 귀신 얘기도 옛날 이야기고 도깨비 얘기도 옛날 얘기인데 그러면 그게 전부 다 역사인가요, 선생님? 그러니까 넓은 의미에선 당연히 우리가 이것도 역사라고 생각할 수 있어. 하지만 우리가 뿌리깊은 독해에서 배우는 역사는 조금 더 이제 좁혀진 역사입니다. 자, 그러면 역사를 어떻게, 뭘 위주로 배우나요? 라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이제 따라올 텐데, 이건 얘들아, 역사가 무엇인지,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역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야 대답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. 우리 역사는 그래, 옛날 이야기다. 근데 선생님, 그럼 옛날 이야기를 우리가 굳이 왜 배워야 할까요? 이게 또 궁금할 수 있겠죠? 역사를 배우는 데는 얘들아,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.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요, 우리나라를 좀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야. 우리는 한글이라고 하는 굉장히 독특한 문자를 쓰고 있잖아, 얘들아. 근데 어떻게 하다가 우리가 이런 독특하고 아름다운 문자를 쓰게 됐을까? 물론 그에 대한 대답은 전부 친구들이 다 알고 있을 거라 믿어요. 우리 조선시대 때 세종대왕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이제 왕이 백성을 위해서 글자를 만드셨죠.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도 한글이라고 하는 아주 위대한 문자를 쓰고 있고요. 이것처럼 얘들아, 우리가 왜 우리나라는 이런 일을 하고 있을까? 이건 우리나라에서 왜 독특한 문화로 자리 잡았을까? 이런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, 역사라는 과목이 꼭 필요하다는 거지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이것도 정말 중요한데 바로 미래를 알기 위해서야. 응? 선생님, 미래를 안다고요? 거짓말. 어떻게 과거 이야기를 듣고 미래를 알아요? 근데 선생님이 얘기하는 미래를 안다는 건 우리 축구 대표팀이 16강에 막 올라가고 이런 미래를 예측하는 건 당연히 아니야, 얘들아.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는 건 뭐냐면 과거의 큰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가 옛 선조들, 조상님들의 지혜를 배울 수 있고 또 과거 일어났던 일을 통해서 미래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하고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를 빌려 현명하게 그 일을 헤쳐나갈 수 있다는 얘기야. 선생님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는 친구를 위해서 제가 예시를 하나 좀 들어드릴 건데 이건 정말 실화예요. 선생님은요, 아주 이제 사랑스러운 동생 두 명이 있습니다. 이게 첫째 동생하고 둘째 동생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첫째 동생이 선생님이 어렸을 때부터 선생님이 좋아하는 음식을 뺏어 먹기로 아주 유명했어요. 그러니까 선생님은 사실 그 음식을 먹을 때 좀 아껴뒀다가 맛있는 건 제일 마지막에 먹는 스타일이야. 그래서 막 소시지 반찬이나 돈가스 반찬 이런 선생님이 좋아하는 반찬이 나오잖아? 그러면 뭐 아껴뒀다가 제일 마지막에 먹었어. 아니 근데 선생님 동생은 맛있는 거부터 다 먹는 거야. 그러니 어떻게 됐겠어? 자기 거 다 먹고? 아, 선생님 반찬도 당연히 같이 먹었겠지. 그러니까 선생님은 그게 너무너무 싫은 거야. 내 맛있는 반찬을. 선생님은 깨달았어. 깨달음을 얻었어. 무슨 깨달음을 얻었냐면 아끼면 똥 된다는 거야, 얘들아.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했게? 뭘 어떻게 해. 다음부터 동생하고 밥을 먹을 때는 맛있는 반찬을 쏙쏙 골라서 내가 먼저 홀랭홀랭 먹어버렸지. 자, 여기서 배울 수 있는 점이 바로 뭘까, 얘들아? 아, 선생님, 아끼면 똥 된다요. 아, 네. 그거 아니고 우리 아까 얘기했죠? 과거 일을 통해서 우리는 미래 일을 예측할 수 있고 또 해결 방법까지 생각을 해볼 수 있다고 했는데 바로 이런 거야. 우리 옛날에 어떤 굵직한 사건들이 있었는지 한번 파헤쳐보고 이걸 어떻게 해결했는지도 한번 배워보고 또 미래에 대략 어떤 일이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에 대한 해결책을 세워본다는 거죠. 이해 좀 되셨나요? 자, 그러니 다시 돌아와서 선생님, 우린 그래서 어떤 역사를, 어떤 옛날 이야기를 배우나요? 방금 우리가 얘기 나눴던 그런 역사를 배울 거야. 어떻게 우리나라는 만들어졌는지 알 수 있는 역사, 그리고 우리 선조들의 훌륭한 지혜가 담긴 옛날 이야기, 이런 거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한 학기 동안 정말 열심히 한번 이런 주제를 가지고 우리나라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얘들아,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면 좋겠지만 한 가지 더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얘기해 드릴 게 있는데, 이 책을 읽다 보면 이제 기원전이라든지 기원후 이런 단어들이 계속 등장을 해요. 근데 이 책뿐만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역사를 배워가는 데 있어서 계속 등장하는 개념이라서요. 첫 시간에 설명을 잠깐 해드릴게요. 우리는 지금 얘들아 1년을 기준으로 2년, 3년, 4년 그리고 쭉쭉쭉쭉쭉 2023년까지 온 거야. 그러면 이 처음 1년은 도대체 얘들아 언제부터 우리가 1년이라고 세기 시작을 한 걸까? 좀 궁금하지 않았니?
뭐 지구가 탕 태어났을 때? 아니면 우리 인류가 처음 걸었을 때? 되게 옛날을 우리가 1년이라고 할 것 같지만 사실은 얘들아, 이 1년의 기준은 뭐냐면요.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를 얘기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1년을 기준으로 이후를 기원후라고 얘기를 하고요. 이 1년 전을 기원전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 예수님이 태어난 이후를 기원후라고 하는 거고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을 기원전이라고 하는 거죠. 아, 그러면 우리가 2023년이라고 하는 말뜻 속에는 예수님이 태어난 지 2023년째 되던 해구나. 또 기원 후 2023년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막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해요. 그죠? 일단 첫 번째, 선생님, 아니 1년이 처음이 아니었어요? 그 전에도 있어요? 네, 맞습니다. 우리가 1년을 마치 이제 기준으로 하면 이때부터 막 역사가 시작이 되어야 될 것 같잖아. 근데 1년 이전에도 많은 나라들이 있었고 또 많은 문명들이 있었어. 그래서 이런 1년 전에 일어났던 일들도 우리가 연도별로 정리를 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기원전 1년, 기원전 2년 이렇게 세기 시작한 거야. 그러면 두 번째 질문. 선생님, 그러면 왜 하필 예수님의 탄생을 기준으로 1년을 잡았나요? 저는 부처님 믿으니까 저 석가탄신일 1년 할래요. 안 돼요. 이건 얘들아 우리들의 약속이야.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를 1년으로 하기로 우리 모두가 약속한 거야. 그죠? 그러니까 절대 다른 기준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주자면 우리 예수님이 탄생하던 날을 기준으로 해서 그 이후를 기원후라고 하고 1년, 2년, 3년, 100년, 2023년까지 쭉쭉쭉쭉쭉 연도를 센다. 그러면 예수님이 태어나기 이전은 우리가 기원전이라고 하고, 자, 마이너스 1년, 마이너스 2년, 마이너스 3년, 그리고 마이너스 100년, 뭐 마이너스 2000년까지 역순으로 올라가서 쭉쭉쭉 연도를 센다라는 사실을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잘 이해했는지 점검을 하기 위해 선생님이 질문을 할게요. 우리가 1년이나 100년보다는 2023년, 즉 숫자가 커질수록 점점점 미래죠. 그렇다면 기원전 100년과 기원전 1000년 중에 어느 게 더 먼 과거일까요?
너무 쉽다고? 그렇지. <laughs> 기원전 1000년이 더 먼 과거죠. 왜냐하면 예수님이 태어난 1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, 자, 기원전 100년은 100년 전이란 뜻인 거고, 기원전 1000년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1000년 전이라는 거잖아. 그러니 훨씬 더 과거가 되겠죠? 혹시나 선생님 근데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라고 생각이 드는 친구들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교재에 나와 있는 근자감 파트를 통해서 한 번 더 요 개념에 대해 복습을 해보고요. 선생님 그래도 조금 어려운데요? 뭐가 걱정이야? 우리 다음 주에 와서 선생님하고 한 번 더 볼 건데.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집에서 이 영상을 바탕으로 기원전, 기원후, 그리고 또 역사란 무엇인가 하는 것들에 대한 생각을 좀 정리를 해 오시면요. 우리 수업 시간 때 혹시 나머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선생님이 마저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얘들아, 오늘의 첫 영상은 좀 마무리를 할 거고요. 너무 고생 많았어요. 우리 기존에 다녔던 친구들은 한 번 더 얘기하자면 영상 보고 책 읽고 비법 노트 작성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우리 처음 이제 뿌리깊은독해 오는 친구들은 책 읽는 것까지 해서 오시면 그 다음 주부터 비법 노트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이 알려드릴 겁니다. 아셨죠? 자, 그럼 정말로 진짜 마지막으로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얘들아, 우리는 다음 주 수업 시간 때 봅시다. 안녕!